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. 후니훈입니다. 오늘도 포항 남부권 탐사를 해보려고 퇴근하고 가고 있습니다. 안전운전 해가지고 신속하게 포인트로 가보겠습니다. 오늘 월요일에 퇴근 시간이 겹쳐가지고 차가 너무 많이 막혀요. 일 화 촬영 때 도움 주셨던 기수크루 성백형님 지금 먼저 가서 지금 낚시하고 계시거든요. 근데 포인트 상황이 지금 많이 좋지가 않대요. 옆바람에 너울도 너무 많이 쳐가지고 밤늦게 돼야지 이제 좀 너울도 죽고 뭐 이렇게 될 것 같더라고요. 일단은 오늘 즐겁게 재밌게 선배분이랑 같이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 방금 도착을 했어요. 그 출발할 때는 해가 떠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뭐 지금 가을이 온 것 같네요. 해가 많이 짧아졌습니다. 지금 너울도 심하고 바람은 이제 조금씩 죽어가는데 어, 후딱 낚시 한번 해볼게요. 그 기수크루 상백형님께서 자리 양보해 주셨는데 지금 방금 다섯 마리 잡으셨어요. 제가 이어가지고 바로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늘 장비는 자리가 높지 않아 가지고 레감의 칠십팔 로드 일단은 선택했고요. 릴은 이천오백 번 디에이치 이그지스트, 그리고 스퀴드매니아 영육 합사의 이 점 이오 호 쇼크리더, 그리고 귀수 삼 점 오 shallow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합사에 멀리 말고 그냥 가까이 그냥 대충 살짝 캐스팅 해서 물 좀 묻혀주고 시작해 보겠습니다. 와, 제가요 감포권에 오면은 항상 너울이 되게 심한 것 같아요. 우와, 이제 아까 있던 성백형은 자리 양보해 주시고 왼쪽 자리 가셨다가 옷 다 베리셨어요. 갑자기 너울 치는 바람에. 이 자리는 너울이 그렇게 많이 안 치는 자리라서 낚시하는 데만 조금 불편함이 있을 뿐이지 뭐 위험하거나 그런 그건 없을 것 같습니다. 이게 계속 어떤 놈이 건드는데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, 이 미치겠네요. 한번 꼬셔 보겠습니다. 이 분명히 오징어 입질이 맞거든요, 이게. 와, 또 사이즈 대박. 왔습니다. 히트했습니다. 어, 붙었네. 자, 이럴 때는 당황하지 않고 갸프를 써야 됩니다. 제가 웬만하면 오징어 상처나는 게 싫어서 갸프를 안 쓰려고 하는데 얘는 어쩔 수 없이 써야겠네요.
왔습니다. 자, 한 마리가 시원하게 물어줍니다. 음. 음. 자, 네. 사이즈는 그렇게 크, 크진 않은데 고구마 사이즈 정도 되겠네. 음. 아, 두 마리 이수째 진행됩니다. 자, 방금 입질 들어왔습니다. 자, 왔습니다. 아, 물이 조금 가기 시작하니까 물어주네요. 진짜 신기하네요, 오늘. 사이즈는 별로 크진 않은 것 같아요. 와, 시원하게 들고 가네요. 감자 정도밖에 안 되겠네요. 아, 잠이 확 깹니다. 기분이 좋거든요, 이래 되면은. 자, 다시 또 이어가 보겠습니다. 또 고생한 걸 아시는지 또 한 마리 내어주십니다. 감사하게. 자, 시청자님들 해수욕장 포인트로 자리를 옮겨 가지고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한 마리 히트합니다. 자, 사이즈는 별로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냥 한 감자 정도 되는 사이즈 지금 한 마리 물어줍니다. 자, 자, 감자 사이즈 한 마리 히트합니다. 음.
와, 역시 촉수, 촉수가 챔질을 너무 세게 해서 그런가. 아, 촉수가 끊겼어, 촉수가. 자, 한 마리 히트합니다. 자, 오늘 아까 물이 많이 가기 시작할 때는 쭉쭉 들고 가더만은 지금 조금 물이 죽었어요. 죽, 죽으니까 지금 입질이 조금 그렇게 시원하진 않네요. 아쉽게도. 자, 고구마, 고구마 한 수 합니다. 촉수 지금 딱 한 개 걸렸어요. 네. 자, 자, 카메라 끄니까 한 마리 히트했네요. 아, 미치겠네. 멀리서 받았습니다. 이제 또 옆 붙었네요. 자, 텐션을 이럴 때는 유지를 해가지고. 와, 자, 사이즈 좋은 놈 한 마리 합니다. 촉수질을 바로 받았어요. 네, 그래가지고 지금 챔질 진짜 깔끔하게 딱 잘 됐네요. 카메라 설치를 안 하려고 했는데 해야겠습니다. 다시 옆쪽 해수욕장 옆쪽 갯바위로 해서 올라왔습니다. 낚시하기가 앞에 여가 너무 많아가지고 되게 껄끄러운 자리예요. 일단은 한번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입질 들어옵니다. 자, 한 마리 히트했습니다.
자, 고구마 사이즈 한 마리 히트합니다. 지금 입질 패턴이 좀 많이 시원하게 가져갔어요. 예. 보니까는 애들이 개체수는 좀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물 빠른 쪽으로 해가지고 지금 조류를 태우니까 지금 시원하게 들고 왔거든요. 먹물이 너무 많이 묻어가지고, 먹이 묻었을 때는 웬만하면 바다에 좀 쳐가지고 털어내든지 닦아내든지 하시는 게 좋아요. 먹 묻은 애기는 웬만하면 좀 잘 안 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라서. 자, 한 마리 더 히트합니다. 얘는 입가 뻗치 때리고 바로 바로 쭉 들고 가네요. 액션 주고 한 일, 이 초 있다가 바로 들고 갔습니다. 자, 아, 사이즈는 좀 작네요. 조류발 때문에 조금 크게 느껴졌는데 사이즈는 감자 정도 되는 사이즈 한 마리 히트합니다. 자, 한 마리 히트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정확하게 요거 보시면은 촉수 두 가닥 입가펀치 받고 잡아냈습니다. 고구마 사이즈 정도 되겠네요. 근데 이번 연도는 낙동강에 방류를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부산 근교 포인트 자체를 안 가요. 왜 그러냐면 물색도 안 좋고 여건 자체가 많이 안 좋더라고요. 부유물도 너무 많고, 그래가지고 여기저기 포인트 찾아보고 하던 찰나에 저희 기수팀의 성백 형님이라고 그분께서 이제 포항이나 감포권에 한번 와보는 게 어떻겠냐 해서 그 이후로 거의 지금 여기가 제 집인 것 같아요. 거의 현지인급이 돼가지고 동해에서 낚시를 많이 해보진 않았는데 참 이 저는 이제 남해권에 있다 보니까 동해권에서 낚시하는 게 참 신기하더라고요. 이게 조수간만차도 적고 분명히 날물인데 물이 빠져도 얼마 안 빠져. 이제 거제 통영권 남해권 쪽으로 가다 보면은 간조 때는 막 물이 엄청 빠져가지고 거의 몇 미터씩 빠지거든요. 일, 이 미터씩 그냥 빠지고 이래 하는데 보통 한번 출조 가면 에기 한 개 해먹을까 말까인데 요, 요 근래 들어서 이제 유튜브 영상 찍는다고 완전 도끼 품고 하다 보니까 바닥도 빡빡 긁어보고 막 상층도 해보고 오만 가지 방법을 다 쓰고 이러다 보니까 아우, 에기 손실이 상당히 많네요. 그래도 영상에 좋은 모습들이 많이 담기고 뭐 고기 랜딩하는 장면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담기고 하면은 보람이 있으니까, 본업이 있으니까 본업으로 열심히 벌어서 또 에기 사면 되지. 에기를 많이 해 먹어야지 안혁진 프로님이 좋아하십니다. 는 뻥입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새로운 액션법을 전파하겠습니다. 자, 왔습니다. 히트. 사이즈는 별로 안 커요. 그냥 무게감 때문에 문 걸 알게 됐어요. 묵직하게 끌고 가지도 않았어요. 그냥 가만히 안고 있었어요. 사이즈는 작습니다. 감자 감자 사이즈 정도 되네. <laughs> 참 이 평일에 나와서. 자, 또 한 마리 히트했습니다. 이번에도 끌고 가는 입질이네요. 와, 큰일 났다. 자, 또. 자, 고구마. 고구마. 음. 대박. 오늘 힘든 만큼 진짜 보람차고 재밌는 것 같아요. 고생은 했는데 고생한 보람이 있네요, 진짜. 자, 히트. 이건 드랙을 좀 차네요. 자, 오고 있습니다. 어이구. 어, 박았다. 와, 이거 내려가야겠네요. 많이 아프겠네요. 아, 미안하네.
이게 화면에 나갈지 모르겠는데 상당히 큰 사이즈 한 마리 합니다. 와, 진짜 이 오늘 같은 날이 있을까 싶습니다. 대박입니다 진짜. 아유, 잠 다 깨고 뭐 피곤하지도 않습니다 지금. 뭐. 아, 기분 겁나 좋고. 제가 오늘 영상에는 다 못 담았지만 오늘 총 열네 마리 있습니다. 지금까지 열네 마리 지금 했고, 아, 오늘도 그냥 짬 나가려고 생각 없이 그냥 날씨 어차피 안 좋을 거 알고 보조 배터리도 그렇고 조명도 그렇고 이제 충전을 다 안 시켜 놓고 왔어요. 오늘 그냥 짬 나갈 나왔는데 이 짬나게 지금 이래 물어버리니까 이 뭐 집에도 못 가겠고. 이 어제 잡아왔던 무늬오징어로 오늘은 혼자밖에 없어서 지금 간단히 튀김이랑 버터구이 오징어 이 정도만 해서 먹어. 냉동실에 바로 넣어놨더니 얼어가지고. 물 대신 탄산수가 지금 없으니까 나란드 사이다로.
묽지도 않고 딱 이 정도 정도가 저는 이게 제일 편하더라고요. 이렇게 튀김가루가 떠올라야지 적정 온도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뜨거워. 집에서 엄마, 어, 엄마 있을 때 이렇게 하면은 등짝 바로 맞습니다. 와이프는 조심해가면서 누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 좀 하고 전방에. 이거는 버터구이 오징어입니다. 버터 향이 잘 스며들도록 고춧가루를 조금 뿌려주는 거 좋아해요. 매운 고춧가루 좀 뿌려주고 어느 정도 익었으면 먹기 좋은 크기로 자릅니다. 오징어는 세로결로 썰어야 조금 더 부드럽다고 하더라고요. 식초 조금, 참치액 조금, 고춧가루 많이. 제가 매운 걸 좋아해서 고춧가루 많이. 저희 할머니가 보내주신 참기름인데 조, 조금. 자, 이렇게 하면은 소스부터 튀김부터 소스까지. 자, 끝입니다. 자, 맛있게 먹겠습니다.